좋은 아침. 사진 찍게 나온나?
고무장갑 같아.
어떤?
고무장갑 끼는 것 같아. 물은 안 들어오겠다 느낌.
동업자 양반이 비올 때 끼라고 사줬습니다. 복지 좋다. GMG.
하면은
현재 시간 8시. 우와. 현재 노바시 끝났고 오늘 9시에 타설 치는 바람에 소장님이랑 이모님 지어 놓으셨습니다. 든든합니다.
셋이서 박스가 무려 130개죠. 셋이서 박스 다는데 4시간 반 컷했습니다. 래팀장, 동업장반, 은반장, 삼총사 뭉치면은 불도저 마냥 다 밀어버립니다. 동훈 형님, 박스를 이번 현장에서 꼭 잘 다루셔서 사총사로 거듭나는 그날을 기약합니다.
잘들 쉬고 오셈. 잘들 쉬고 오셈. 잘들 쉬고 오셈.
존나 카리스마 있어.
연휴들 잘 쉬시게.
자, 래팀장이 골조 타면서 헬스까지 병행하는 것에 대단하다는 댓글들이 종종 보입니다. 강철 체력이다, 철인이다, 좋은 말씀 해주시는데 래팀장도 골조 타고 녹초되는 건 매한가지입니다. 골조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종종 보셨을 겁니다. 스테로이드 주사까지 병행해가면서 일하시는 분들을요. 스테로이드 주사는 일시적인 통증을 없앨 뿐이지 본질적인 치료가 아닙니다. 결국 퇴행성 디스크, 더 최악의 경우엔 협착증까지 동반해서 강제로 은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죠. 운동을 하는 순간 고통을 동반합니다. 운동을 안 해도 추후에 고통을 동반합니다. 현재의 고통을 동반하여 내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삶, 추후의 고통을 동반하여 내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는 삶, 이러나 저러나 고통입니다. 여러분은 둘 중에 어느 고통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네, 우리 댕댕이 담이 도착하자마자 앉은 데서 10분 동안 달래줘야 됩니다. 여자친구 손가락은 안 무는데 래팀장 손가락은 사람 손가락으로 안 보이나 봅니다. 입선 빡세게 해가지고 댕댕이 이갈이용으로 쓰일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극락하고 있습니다. 견종이 말티푸인데 엄청 똑똑합니다. 여자친구가 교육을 잘 시켰는지 사람 눈치도 잘 보는 것 같고, 아무튼 다음에 팔자 참 좋구나. 닭가슴살 많이 사줄 테니까 아프지 말거라. 래팀장 마사지 받고 진짜 극락 같죠? 자, 우리 댕댕이는 애견 호텔에 맡겨놓고 이제 연휴 세러 서울로 출발.
시작부터 사람이 터집니다. 서울.
연휴라고 누워만 있으면 하루 증발하는 거 다들 공감하지요?
빨리 줘. 협조 좀 하세요.
지금 먹는 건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에 대해서도 한번 컨텐츠 다뤄드릴 건데 요약만 말씀드리자면 사람이면 무조건 먹어야 된다.
비타민C 메가도스 3000입니다. 여자친구도 래팀장한테 가스라이팅 당해서 식후 한 포씩 먹고 있습니다.
먹을 건데요.
안 먹을 거라고? 협조를 잘 안 하시네요, 오늘따라.
나도 이거 처음 먹어봐.
<laughs>
여자친구가 래팀장 학창시절에 먹는 양 보법부터 다르다고.
와, 이거는
근데 서가 15년 전이다. 세월 야속하제. 재수씨 정말 잘 먹고 갑니다.
재현씨 잘 먹을게요.
올림픽공원. 야, 건물들 많이 올라갔네요. 이제 분전반 결선하러 가면 될란가? 불이 나오네요. 토치로 벤치 구워야지, 동업자 양반. 아, 여기는 어딘지 모르겠는데 자연이 아주 좋습니다.
잠실 롯데타워를 처음 봤습니다. 장엄함에 감탄을 하는 동시에 속으로는 한숨이 나오더군요. 1, 20년 전만 해도 팀장들이 1,000만원씩 벌어갔었는데 지금은 팀장들 1,000만원 벌어가기 힘듭니다. 지금의 물가를 봤을 때는 1, 20년 전 1,000만원은 2천만원 정도 되겠죠. 10년, 20년 지나오면서 부채와 화폐의 인플레이션이 막대하게 늘어났기 때문에 현재 모든 건설사 모회사들이 자금 경색 일어나서 자회사 매각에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주택도시 보증공사 HUG 허그죠. 거기서 회수하지 못한 금액이 21년에 6천억에서 현재 4조를 돌파했습니다. 이게 24년에 4조를 찍은 거고 1년이 더 지난 현재는 몇 조일지 가늠이 안 되겠죠. 그런 허그에서 채권을 10조, 20조 찍으면서까지 국민들에게 전세금을 보장해 줄지를 골똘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나라 경제시장의 15%를 담당하는 건설 경기가 이대로 더 악화된다면 얼어붙을 만치 얼어붙은 내수시장과 후방산업 또한 도미노처럼 자금이 경색될 확률이 농후해 보이죠. 건설업 종사자인 래팀장이 소신 발언하자면 현재 모든 현찰은 콘크리트에 들어가 있으며 시중에는 현찰의 씨가 말랐습니다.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서 부동산이 올라가면 모두가 아름다운 그림이겠지만 혹여나 허그나 건설업 PF 대출건이 터져서 자금 경색이 도미노처럼 일어난다면 내 호주머니에 현찰이 있지 않은 이상 지키기 힘든 상황도 염두해야겠죠. 판단은 알아서 각자 잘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2박 3일 잘 되시고 복귀하셨는지요? 앞에서 얘기한 건설업의 현 상황처럼 좋지 않은 환경에서 불평불만은 끝도 없습니다. 래팀장과 동업자 양반은 항상 다짐합니다. 이렇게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자고요. 상황이 좋지 않은 만큼 사소한 데서 감사함을 느끼고 행복을 느끼자고요. 동업자 양반, 은반장, 동훈이 형님, 래팀장은 이제 합 맞춰진 우리 팀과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습니다. 아무쪼록 현장 마무리 잘 지어서 젊은 팀 카르텔 형성 잘 해보자고. 그럼 래팀장 구독자분들 2박 3일 연휴 푹 쉬셨으니 여름 휴가까지 저와 함께 달릴 준비 되셨습니까? 이상 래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